우리가 성탄이 되면 우리 마음속에 떠오르는 자동적으로 그려지는 그런 그림들이 있습니다. 작은 헛간 하나가 있고요. 또 반쯤 부서진 기둥들이 기울어져 있고요. 또 집 옆에 덩그러니 붙어있는 작은 마구간, 또 그 안에 놓여있는 작은 나무대 구유 위에 어린 예수가 곧게 누워있는 장면. 우리가 성탄을 그릴 때마다 크리스마스, 카, 크리스마스 카드라든지 연극이든지 아니면 그림책을 통해서 우리가 수없이 그려본 그런 그 장면입니다. 이런 장면들은 사실 성경이 그리고 그 시대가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라기보다는 십구 세기 서구에서 그려진 그런 문화의 이미지에 가까운 그런 그림입니다. 성경 본문을 찬찬히 들여다보고 또 일 세기 팔레스타인의 그 집 구조나 마을 풍경이나 또 여러 고고학자들의 견해들을 살펴보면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따뜻하고 정겨운 그림 같은 마구간이라기보다는 훨씬 또, 훨씬 더 투박하고 훨씬 더 비좁고 훨씬 더 가난한 고단한 삶의 현실이, 현실이 묻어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전에 알고 있던 상식을 좀 바로잡아 보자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좀 이런 질문을 묻고 싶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런 모습으로 오셔야만 했던가? 왜 그렇게 좁고 차갑고 또 불편한 자리로 또 돌 위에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셔야 됐던가? 이 성탄의 깊은 신학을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한 가지를 좀 분명히, 어, 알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을 보면요, 이런 문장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구간에 태어나셨다, 이런 얘기가 없습니다. 성경은 이렇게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아기를 낳아 구유에 낳았다. 마구간이란 단어는 어디를 눈을 씻고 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마구간을 떠올리는 이유는 오직 하나, 이 구유라는 단어 하나 때문입니다. 아, 구유. 짐승 밥통이니까 당연히 마구간에서 태어난 거겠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일 세기 팔레스타인의 농가 구조를 살펴보면 구유는 집 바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집 안에 또 아래층에 동물들이, 어, 있는 그러한 형식의 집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우리가 팔레스타인 농촌 집을 연구한 여러 고고학자들의, 어, 견해들로 인해서 많은 학자들로 인해서 이런 그림이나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런 그림으로 그려지거나 보시면 예, 아, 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여러 가지 어떤 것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런 이 층 구조에 가깝고요. 사람들은 대부분 이 층에 거합니다. 그리고, 어, 밤이 되면 아래층에 보면 염소나 양이나 나귀들을요, 이 아래층에 와서 이렇게 들여다 놓고 그 훈기로서 이 층의 사람들이 지내고 있는, 지내고 있는 이런 석조의 모습으로 그, 이런 형식의 집들이 대다수 일 세기 팔레스타인의 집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집들은요, 예, 이건 이 층 집들이고요. 어떤 집들은요, 어, 자연 동굴을 깎아서 어, 집과 가축 공간을 함께 쓰는 그런 곳도 많았습니다. 이 베들레헴이라는 지역을 보면 지금도 여전히 이런 동굴로 되어 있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이 동굴을 보시면 이런 집으로도 확장하고요, 저장고로도 사용하고, 그리고 가축 칸으로 나눠서 함께 지내는 그런 형식들의 집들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태어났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은 우리가 지금 보는 것처럼 집과 떨어진 단독으로 만들어진 헛간이라기보다는 그런 곳은 거의 없기 때문에 사람이 머무는 아까 본 우리가 이 층 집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지금 보이는 것처럼 동굴형 집의 어떤 가축 공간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가장 일 세기에 예수님의 태어나신 곳과 유사한 곳을 예배당으로 만든 그런 동굴 예배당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 이야기를 합니다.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여관이라고 쓰여진 단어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정말 그 여관, 모텔, 뭐 이러한 곳이 아니라 사람이 거주하는 그 이 층 방에 자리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마지막 만찬을 위한 다락방에서 무슨 이야기들이 펼쳐지는데요. 그것이 이 층 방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런 이 층 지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숙박업소가 가득 차서 예수님을 모실 공간이 없었다라기보다는 사람들이 거주하는 이 층 방에 사람들이 이미 가득 차 있는 겁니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처럼 호적 등본을 뭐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거주하는 그 이 층 집에 예수님과 어린아기가 있을 자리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리아는 이 층 방이 아니라 아마도 이런 아래층에 있는 가축들이 어, 있는 그 공간의 한켠에서 아이를 낳는 그런 모습이나 아니면 앞서 본 것처럼 동굴에서, 그것도 가축 있는 동굴에서 아이를 낳는 그러한 현실을 마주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장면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환대라기보다는 외면에 가깝습니다. 성탄은 처음부터 포근한 크리스마스 카드의 풍경이 아니라 사람 사는 집 중에서도 그 이 층 방에 자리를 내어줬던 것이 아니라 가장 비좁고 냄새나고 아래층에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로 내려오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모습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성탄은 우리의 현실과 동떨어진 그런 이야기라기보다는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 숨이 턱턱 막히는 그 삶 가운데로 내려오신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성탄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기를 구유에 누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당연히 그나마 좀 나무로 되고 좀 사람들이 누울 만한 그런 아기 요람 같은 구유를 떠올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팔레스타인에서는 이 나무는 그렇게 흔한 자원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나무는 귀했고 돌은 흔했기 때문에 대부분 발굴되는 이 구유의 형태를 보면 석조 구유입니다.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요. 좀 큼직한 것도 있고요. 또 이런 식으로 동물을 메어서 함께 놔두는 이러한 돌구유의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에서 늘 보았던 나무 요람 위에 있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라기보다는 투박한 이러한 돌구유, 양과 염소들이 머리를 드밀었던 그 사료통에 누워 있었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한 번 더 이러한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차가운 돌의 감초, 거칠게 다듬어진 표면, 곡물 부스러기와 짚에서 올라오는 냄새, 가축들의 채취가 배어있는 공기, 그 한, 한 공간에 하나님이 자신을 뉘우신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차가운 현실을 피해서 안락한 곳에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땅에서 가장 차갑고 외면받고 거친 자리, 아래층에 소외된 공간에 그 한가운데 내려오신 이야기입니다. 흥미로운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성경은요, 그렇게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깊이 다루거나 많이 다루지 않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출생 이야기가 있지만 오늘 우리가 본 그러한 현장이나 탄생 장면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은 말씀이 육신, 육신이 되었다라는 위대한 성육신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아기 예수의 구체적인 설명도 없습니다. 심지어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아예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다루지도 않고 성인된 예수님의 이야기로 곧바로 시작합니다. 오직 누가복음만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베들레헴에 태어났고 강보에 누워서 이 구유에 누워있는 이 목자들 그리고 천사들의 찬양의 이야기들을 이 정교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일까요? 왜 이야기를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이야기 가운데 첫 장면으로 가지고 오는 걸까요? 여러분, 누가복음 전체를 살펴보면 일관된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사회적인 약자들, 곁으로 밀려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그들에게 찾아오시는 이야기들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어떤 복음서보다도 여성의 이야기, 이방인들의 이야기, 세상에서 밀쳐난, 밀쳐, 밀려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유난히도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첫 시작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거주하는 이 층 집이 아니라, 이 층 방이 아니라 사람들에게서 밀려나서 아래층에서 태어나셨고, 그리고 돌구유, 가축의 밥그릇 위에서 나셨고, 그리고 가장 소식을 먼저 들은 사람들은 이 시대에 가장 낮았던, 천히 여기던 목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로마의 황제의 가이사의 호적령이 깔려 있어서 제국의 권력과 하나님의 방식이 아주 강렬하게 대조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의 체계가 가장 아래로 밀어낸 그 자리로 먼저 내려가셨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에서 예수님의 성육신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여기서 흥미로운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자기를 비우는 사건, 그리스로, 그리스어로 케노시스라는 사건입니다. 누가복음은 가장 구체적으로 이 장면을 돌구유 위에 누워있는 아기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자기를 내려놓으신 사건, 낮추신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현대 구호는요, 더 높이, 더 많이, 더 빠르게를 외치면서 정상에 이르는 얘기들을 늘 합니다. 교회에서도 간증이라는 이름으로 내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이렇게 이만큼 높아졌다, 이만큼 무엇인가를 내가 성공하게 됐다라는 성공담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가장 오래된 노래에는 너무나도 우리 시대가 추구하는 방향과는 다른 낯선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높아진 이야기가 아니라 낮아진 이야기입니다. 올라간 이야기가 아니라 내려온 이야기입니다. 채움이 아니라 비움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침대가 침, 금으로 장식된 왕궁의 침상이 아니라 가축의 밥그릇 역할을 하던 그 돌구유였단 사실. 그 내려옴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성육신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성탄 이야기를 생각할 때마다 동시에 이런 그림도 떠올립니다. 목수집 아들 예수. 마치 예수님이 집이 목공소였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나 이것도 조금 더 생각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목수가 아니냐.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에 보면 그 아버지는 목수가 아니냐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쓰여진 목수라는 테크논이라는 단어는 우리 한국 번역에서는 그냥 목수라고 번역을 했기 때문에 우리 당연히 목수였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테크톤이라는 이 단어는 어, 이 예루살렘, 뭐 베들레헴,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그 흔하게 생각하는 목수가 아닙니다. 나무가 흔하지 않았던 시대였기 때문에 대부분은 돌을 다룹니다. 돌을 다루는 석공이죠.
그뿐만이 아니라 여러 재료를 다루는 장인이기도 합니다. 집과 건축물을 세우는 건축기술자, 전반적인 수공업자들을 포괄하는 단어입니다. 대부분의 그 팔레스타인의 건물들은요, 돌로 된 골조가 기본이고 그 위에 약간의 나무가 보조 구조물로 들어가는 그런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생각하는 그런 단순한 목수라기보다는 일 세기의 그 다기능 수공업자, 건축 장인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목수집 아들이라기보다는 촌락의 어떤 건축이라든지 수선이라든지 수공업을 담당하는 그런 장인의 아들로 태어나셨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 테크톤이라는 그 직업의 사회적인 위치가 어땠을까라는 겁니다. 극빈층인 사람들보다는 조금 나았을지 모르겠지만 상류층은 당연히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하층이나 중하층 노동자의 직업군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가장 어려웠던 직업군 중에 하나가 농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밭을 빼앗기고 소작농으로 살아가거나 아니면 빛에 허덕이는 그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농민의 가정이 가장 어려웠다면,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의 가정이 결코 부유한 가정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냥 평범한 노동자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거죠. 성육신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라는 교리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사람으로, 어떠한 계층으로, 어떠한 현실의 한복판으로 오셨는가를 함께 얘기해 줍니다. 그분은 인간의 현실 가운데서 씻어도 잘 지워지지도 않는 그 노동의 땀 냄새가 나는, 또 굳은 살과 상처, 좁은 집과 비좁은 그런 방, 돌바닥과 먼지와 짐승의 냄새가 뒤섞인 그 자리에 한 공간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한 번 더 질문해보죠. 왜 구유일까? 왜 하필 돌 구유였을까? 집 위층에는 사람들이 먹고 그나마 쉴 수 있는 가족의 공간이 있었습니다. 아래층에는 가축이 묶여 있습니다. 아기가 뉘인 것은 이 층의 사람들이 버젓이 있는 곳이 아니라 짐승의 공간입니다. 예수님의 첫 잠자리는 사람이 쉬는 부드러운 자리도 포근한 이불이 깔린 방도 아니었습니다. 사람 사이가 아니라 짐승 사이였습니다. 여기에는 어찌 보면 사회적 배제라는 메시지도 깔려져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들어갈 공간이 없어서, 사람들이 있는 위층에 올라갈 자리가 없어서 하나님의 아들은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냄새나는 아래층에 동물이 거주하는 장소에 뉘었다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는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는 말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이 은유적이거나 단순한 빈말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돌에 대해서 여러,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야곱은 광야에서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자다가 하나님이 나타나신 곳을 기억하면서 그 돌을 기둥으로 세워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러한 얘기들이 있습니다. 구약의 여호수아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리기 위해서 돌을 세워서 그것을 증거자로 삼습니다. 베드로 이 장에서는 예수님을 향해서 살아있는 돌이다, 성도들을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는 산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산돌이라는 말은 사실 맞는 말이 아니죠. 돌이 어떻게 살아있습니까? 원래 버려진 돌을 사용하셨을 뿐만 아니라 버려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건축에 큰, 크게 쓰임받는 자재가 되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버려지고 배제된 곳에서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돌구유는 세상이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구원의 기억의 첫 자리였다면 사람들은 이 마지막 자리를 세상이 기억해야 될 돌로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낮으셨, 낮, 낮아지셨는지를 영원히 기억하게 될 돌 기념비와 같은 그런 자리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유는 짐승의 밥그릇입니다. 생명의 양식을 놓아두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향, 훗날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생명의 떡이신 분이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어디에 누웠습니까? 말밥통, 구유 위에, 먹는 자리 위에 뉘우셨습니다. 우연한 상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야기들은 그냥 스쳐 지나갈 이야기들이 아닙니다. 너희가 참으로 먹어야 될 양식, 너희가 진정으로 의지해야 될 그 생명이 바로 나다라는 겁니다. 성탄의 이야기는 이미 그 자리에서 나는 너희들의 양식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역사 속의 하나의 사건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아주 깊은 신학적인 선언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빌립보서 이 장을 쓸 때 아까 우리가 본 그 케노시스 그 본문은 바울의 원래 글이라고 학자들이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기독교에서 아주 초기 기독교에서부터 전해져 오던 그 노래를 바울이 자신의 그 이야기를 하면서 옮겨서 좀 자기가 필요한 그런 내용으로 약간 수정해서 올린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냐? 오래전부터 들려왔던 노래라는 겁니다. 노래로서 들렸던 겁니다. 근데 그 노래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과 동, 동등하신 분이셨으나 그 지위를 붙잡고 계시지 않고 자기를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셨다. 이 이야기가 그리고 있는 방향은 딱 한 가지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돌 위에 누워있는 아기는 이 하강의 신학을 가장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최초의 기독교의 노래는 높아지는 노래가 아니라 낮아지는 노래였다라는 겁니다. 위층이 아니라 아래층이었고, 부드러운 침상이 아니라 돌구이였고, 위층의 사람들이 편히 쉬는 그 위층의 그러한 따뜻한 곳이 아니라 아래층의 그 차가운 짐승들과 같이 있는 사람들 틈이 아닌 그 짐승들 틈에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늘 우리가 내려가고 싶지 않은 그 자리, 우리가 숨기고 싶은 그 자리, 그 밀려난 내려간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자처하고 내려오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식은 멀리서 바라보며 동정하는 그런 방식이 아닙니다. 하나님 위에 서서 야 힘내라 이렇게만 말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직접 아래층에 내려오셨고 아래층에서 사셨습니다. 예수님 위층방이 아니라 아래층, 가축이 머무는 냄새나는 곳, 그곳에서 처음 숨을 내쉬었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 삶의 위층이나 남들에게 보여줄 만한 깨끗한 공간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아래층, 어둡고 숨기고 싶고 냄새나고 나 스스로도 내려가고 싶지 않은 그곳까지 먼저 내려오신 분이십니다. 성탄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가 올라올 수 없다면 아니다, 내가 너에게로 내려가겠다. 하나님의 낮고 낮은 곳에 오신 이야기입니다. 베들레헴의 작은 동굴집 또는 아랫집, 아래층 구석에 있던 그 투박한 돌 구유 위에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기는 훗날 이렇게 불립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사람들이 볼 때 이 돌은 쓸모가 없는 것 같아. 이 돌은 공사하는데 필요가 없어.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그 돌 하나, 버려진 그 돌. 사람들의 손에서 떨어져 나간 그 돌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버려진 돌을 세상의 머릿돌, 기초의 돌로 쓰고 삼으셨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그분을 처음부터 끝까지 늘 돌처럼 차갑게 대하셨습니다. 태어날 때는 돌구이에 누이셨고 죽을 때는 나무 십자가에 달려 돌무덤에 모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 속에서 외롭게 가셨습니다. 그러나 후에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살아있는 돌이다. 우리에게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는 산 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성탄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돌 위에 누우신 아기가 세상의 기초가 되기 위해 내려오셨다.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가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 차가운 공간, 외로운 방으로 조용히 그러나 지울 수, 지울 수 없을 만큼 확실하게 들어오십니다. 우리 각자의 아래층, 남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은 그곳, 스스로, 스스로도 내려가고 싶지 않은 그 자리에서 먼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이 임마누엘의 주님을 이 성탄에 다시 만나며 다시 우리가 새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